산업안전산업기사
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
억측 판단의 배경이 아닌 것은? 정답 일 번 생략행위. 개인 카운슬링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 반복적 충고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에 대하여 실시하여야 하는 교육 중 특별안전보건교육의 대상이 되는 작업이 아닌 것은? 정답 이 번 전압이 삼십 볼트인 정전 및 활선 작업. 조직이 리더에게 부여하는 권한으로 볼 수 없는 것은? 정답 사 번 위임된 권한. 무재해운동의 추진기법 중 위험 예지훈련의 사 라운드 중 이 라운드 진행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일 번 본질 추구. 허츠버그의 동기위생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이 번 동기요인은 직무에 만족을 느끼는 주요인이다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인증 대상 기계기구 등이 아닌 것은? 정답 사 번 산업용 원심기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일용 근로자의 안전보건교육 과정별 교육시간 기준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 작업내용 변경 시의 교육 이 시간 이상. 재해의 기본 원인 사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measurement. 연평균 근로자 수가 천 명인 사업장에서 연간 육 건의 재해가 발생한 경우 이때의 도수율은? 단 일 일 근로시간 수는 사 시간, 연평균 근로일수는 백오십 일이다. 정답 십. 재해의 원인과 결과를 연계하여 상호관계를 파악하기 위해 도표화하는 분석 방법은? 정답 일 번 특성요인도. 적응기제의 도피적 행동인 고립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이 번 키가 작은 사람이 키 큰 친구들과 같이 사진을 찍으려 하지 않는다. 교육의 효과를 높이기 위하여 시청각 교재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시청각적 방법의 필요성이 아닌 것은? 정답 사 번 개인차를 최대한으로 고려할 수 있다. 무재해운동의 추진을 위한 삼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 모든 위험 잠재 요인의 해결. 산업안전보건법상 고용노동부 장관이 산업재해 예방을 위하여 종합적인 개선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 안전보건 개선 계획의 수립 시행을 명할 수 있는 대상 사업장이 아닌 것은? 정답 사 번 경미한 재해가 다발로 발생한 사업장.
안전교육 훈련 기법에 있어 태도 개발 측면에서 가장 적합한 기본교육 훈련 방식은? 정답 삼 번 참가 방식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사 번 안전보건표지에는 야광물질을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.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에 따른 안전모의 일반 구조 중 턱끈의 최소폭 기준은? 정답 십 밀리미터 이상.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정한 물리적 인자의 분류 기준에 있어서 소음은 소음성 난청을 유발할 수 있는 몇 데시벨 이상의 시끄러운 소리로 규정하고 있는가? 정답 팔십오 데시벨. 반복되는 사건이 많이 있는 경우에 에프티에이의 최소 cutset을 구하는 알고리즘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 몬테 카를로 알고리. 인간공학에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사 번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인간을 작업 특성에 맞추는 것이다. 설비나 공법 등에서 나타날 위험에 대하여 정성적 또는 정량적인 평가를 행하고 그 평가에 따른 대책을 강구하는 것은? 정답 사 번 안전성 평가. 작업장 내의 색채 조절이 적합하지 못한 경우에 나타나는 상황이 아닌 것은? 정답 사 번 다양한 색채를 사용하면 작업의 집중도가 높아진다. 산업안전보건법에서 규정하는 근골격계 부담작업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단기간 작업 또는 간헐적인 작업. 인터페이스 설계 시 고려해야 하는 인간과 기계와의 조화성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심미적 조화성. 일 칼데라의 점광원에서 일 미터 떨어진 곳에서의 조도가 삼 룩스이었다. 동일한 조건에서 오 미터 떨어진 곳에서의 조도는 약 몇 룩스인가? 정답 영 점 일이 룩스. 위험처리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위험처리 대책 수립 시 비용 문제는 제외된다. 인간의 가청주파수 범위는? 정답 이십에서 이만 헤르츠. 모든 시스템 안전 프로그램 중 최초 단계의 분석으로 시스템 내의 위험 요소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은? 정답 피에이치에이. 청각적 표시장치에서 삼백 미터 이상의 장거리용 경보기에 사용하는 진동수로 가장 적절한 것은? 정답 일 번. 팔백 헤르츠 전후. 인간 마이너스 기계 체계에서 인간의 과오에 기인된 원인 확률을 분석하여 위험성의 예측과 개선을 위한 평가 기법은? 정답 삼 번 티에이치이알피. 기능식 생산에서 유연생산 시스템 설비에 가장 적합한 배치는? 정답 이 번 유자형 배치. 인체 계측 자료에서 주로 사용하는 변수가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 최빈각.
선반 등으로부터 돌출하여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경우 설치할 방호장치로 가장 적합한 것은? 정답 일 번. 덮개 또는 울. 금형 운반에 대한 안전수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 관통 아이볼트가 사용될 때는 조립이 쉽도록 구멍 틈새를 크게 한다. 지게차의 안정도 기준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기준부하 상태에서 주행 시의 전후 안정도는 팔 퍼센트 이내이다. 기계설비 구조의 안전을 위해 설계 시 고려하여야 할 안전계수의 산출 공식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 안전하중 나누기 파단하중. 산업용 로봇의 재해 발생에 대한 주된 원인이며 본체의 외부에 조립되어 인간의 팔에 해당되는 기능을 하는 것은? 정답 사 번 매니퓰레이터. 방호장치의 안전기준상 평면 연삭기 또는 절단 연삭기에서 덮개의 노출각도 기준으로 옳은 것은? 정답 백오십 도 이내. 광전자식 방호장치가 설치된 프레스에서 손이 광선을 차단했을 때부터 급정지기구가 작동을 개시할 때까지의 시간은 영 점 삼 초, 급정지기구가 작동을 개시했을 때부터 슬라이드가 정지할 때까지의 시간이 영 점 사 초 걸린다고 할 때 최소 안전거리는 약 몇 밀리미터인가? 정답 천백이십 밀리미터. 안전한 상태를 확보할 수 있도록 기계의 작동 부분 상호간을 기계적, 전기적인 방법으로 연결하여 기계가 정상 작동을 하기 위한 모든 조건이 충족되어야지만 작동하며 그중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정지시키는 방호장치 형식은? 정답 인터록식 방호장치. 다음 중 목재 가공용 둥근 톱에 설치해야 하는 분할날의 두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이 번 톱날 두께의 일 점 일 배 이상이고 톱날의 치진폭보다 작아야 한다. 기계를 구성하는 요소에서 피로현상은 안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. 다음 중 기계 요소의 피로 파괴 현상과 가장 관련이 적은 것은? 정답 일 번 소음 노이즈.
구독, 좋아요.